쉽죠? 그 다음에 이제 H. 네, H. Help. 후원 능력을 갖춘 리더가 돼야 돼요. 후원 능력을 갖춘 리더. 군인은 총을 잘 쏴야 되겠죠. 수영선수는 수영을 잘해야 되겠죠. 가수는 노래를 잘해야 되겠죠. 네트워크 마케터는 후원을 잘해야 됩니다. 후원은 후원 중에 하나가 사업 설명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사업 설명. 사업 설명도 못하는 거는 군인이 총도 못 쏘는 거하고 똑같아요. 가수가 노래 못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내가 이 네트워크 마케터인데 사업 설명을 못한다. 이거는 큰 문제예요. 큰 문제. 그래서 사업 설명은 있잖아요. 우리 정확하게 이 사업 설명 툴이 있죠? 그렇잖아요? 회사 제품 보상 쫙 있잖아요. 이 PPT가 각 라인마다 다르나요? 다 똑같나요? 똑같잖아요. 이 똑같은 것을 가지고 앵무새처럼 2시마다 반복하죠. 2시. 그 사업 설명 할 때마다 반복하죠. 누구나 똑같이 따라하죠. 제가 그래서 이 참 시스템을 만들 때 판서 강의를 못 하겠어요. 판서 강의, 저 여기서 판서 강의 하는 거 한 번이라도 보셨어요? 여기다 화이트보드 세워놓고 제가 하는 거 보셨어요? 아예 다 여기다 갖다 놓지도 않아요. 판서 강의가 따라하기가 어려워. 제가 예전부터 지금 26년 동안 네트워크를 하면서 느낀 건데 판서 강의는 복제가 안 돼. 글씨가 악필이어서 복제가 안 되고, 기억력 부족으로 복제가 안 되고, 하여간 안 됩니다. 근데 이 PPT는 어떻게 돼요? 프레젠테이션은 똑같은 PPT 가지고 앵무새처럼 반복하죠. 그렇잖아요? 그러면 따라할 수 있다, 없다? 따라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100번 듣고 100번 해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사업 설명의 달인이 되셔야 돼요. 달인. 이거 내가 사업 설명을 못하고 리더가 될 수는 없어요. 이거 무조건 마이너스 10점입니다. 그럼 사업 설명 잘하는 것 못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 무의미한 일이에요. 그건 맞지 않습니다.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못하고는 굉장히 주관적인 겁니다. 쉽게 이야기하면 사업 설명을 할 때 아주 논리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죠. 논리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논리적으로. 근데 그 강의는 좀 논리적인 걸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그날 아주 초대를 잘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이 다 논리적인 걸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요. 어떤 분들은 좀 감성을 자극한다든지, 그쵸? 그 다음에 열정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? 그래서 대부분이 보면 그 아주 논리적이신 분들이 사업을 오히려 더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사업을. 그래서 여기에 어떤 모 교수님이 강의를 하는데 1시간 동안 매우 논리적으로 일목요연하게 강의를 했는데 3분의 2가 다 주무셔.
그럴 수 있어요. 완전 수면제예요, 수면제. 근데 어떤 분은 보니까 강의가 체계적이지도 못하는데 너무 열정적이고 막 강의가 살아있어. 생동감이 있어. 좋은 사람 한 명도 없어. 어떤 강의가 좋은 강의인가요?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? 첫 번째가 좋은 사람도 있고 두 번째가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내 강의에 대해서, 내가 강의하는 거에 대해서 나의 하나의 그 스타일을 만드시면 돼요. 단 PPT는 똑같이 통일했어요. 내가 강의하면 어떻게 돼요? 어떤 이분 강의 잘한다 못한다, 그거 참 어렵습니다. 그거를 구분하기가 어렵다. 다 주관적이기 때문에. 나만의 색깔을 내시면 돼요. 나만의 색깔. 절대 상대방 강의하고 비교해가지고 주눅 들 필요가 없어요. 절대. 그거 그냥 하여간 이 사업 설명을 피하고서 성공으로 갈 수는 없다. 무조건 후원 능력은 갖춰야 된다. 이 네트워크 마케터는 사업 설명은 무조건 달인이 되셔야 된다. 그래서 100번 듣고 100번 해봐야 된다. 내가 지금 이제 집에서 살림만 했다. 근데 저 강의 못할 것 같아요. 저 사업 설명 못할 것 같아요. 이건 핑계고 변명이에요. 안 됩니다. 그건 안 돼요. 그거 어떻게 하자고요? 이거 안 되면 마이너스 10점인데. 꼭 저처럼 사업 설명 할 필요 없어요. 아셨죠? 우리 김영길 마스터처럼 할 필요 없습니다. 절대. 어떤 분은 뭐 암기도 잘해가지고 굉장히 막 박학다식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죠. 다 장단점이 있다니까요. 그리고 강의를 너무 잘해버리면 그 밑에 파트너들이 사업을 다 못해요. 왜 그런 줄 아세요? 이분한테만 몰려. 몰리다 보니까 이 복제가 안 돼. 이분들이 무대에 설 기회도 없고 사업 설명을 많이 할 기회도 안 돼. 그리고 저 밑에 depth 파트너가 두 명의 사업 설명을 들어보고 너무 차이 나니까 이분한테만 몰려. 근데 몸은 하나잖아요. 다 커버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그 조직이 사업이 더 안 됩니다. 더 안 돼. 너무 사업 설명 잘하는 분, 명강사들이 대부분이 사업을 잘 못해요. 이게 복제가 안 돼가지고. 그리고 그 파트너들이 주눅 들어가지고 못해. 또 심지어는 depth 파트너가 비교를 해요, 비교. 그리고 나서 우리 A 파트너, A 스폰서님 해가지고 오늘 실패했다고. 아, 왜 저기 upline C 스폰서님 해줬으면 됐을 건데. 야, 이거 안 됩니다. 그분이 없어야 사업이 잘 돼요. 그 잘하는 분이. 잠시 출장 갔다 와야 돼, 미국이나. 한 3개월만. 그러면 용기를 얻어서 이제 다들 잘하는 사람들이 나와요. 사업 설명은 많이 하면 할수록 늘거든요. 이분은 많이 해본 거예요. 그쵸? 먼저 돌았기 때문에. 어찌 보면 또 네트워크 오래 해서 그럴 수도 있고.
일부러 잘 못하는 분도 있어요. 진짜 머리가 좋은 거예요. 일부러. 왜냐면 용기를 얻으라고. 다 누구나 다 하라고 일부러 막 버벅대. 못하는 분들. 그분이 진짜 고수예요. 예, 그래서 다 사업 설명 있잖아요. 여기서 어떤 분이 동남아 사장님께서, 동남아가 뭔지 아시죠? 그래요. 동네에서 남아돈 아줌마가 오셔서 직후 비전을 봐가지고 사업 설명을 했는데, 뭔가 체계적이진 않는데 열정적이고 이 생활에서 묻어나는 막 체험 사례부터 이걸 쫙 했어. 근데 하여간 강의력은 많이 부족해. 근데 그 같이 그 자리에 오늘 처음 초대돼서 듣고 있던 동남아 사장님께서 들어보니까 저 정도 강의는 나도 할 것 같아. 너무 얕잡아 본 거죠. 야, 근데 그분이 무슨 뭐 월 1,000만 원이래. 와, 저렇게 강의하고 저런 분도 1,000만 원 받는데 나는 2,000만 원은 받을 수 있겠다. 용기를 내서 그날 사업을 결정을 하고 돼요. 이해하셨죠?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정답이, 방금 했던 정답이 있잖아요. 무슨 메시지를 주고자 하고자 한다면은 이거예요. 이게 보면 앞에서 막 사업 설명 잘한다고 해서 컨택되는 게 아니라니까요. 컨택되는 게 오히려 사업 설명을 조금 부족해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겠다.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사업 설명은 좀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. 지금도 보면 어떤 분이 이래요. 아, 사업 설명, 이렇게 강사가 사업 설명을 못해요. 그런 분들도 있죠. 근데 물론 너무 못해도 안 되겠죠. 평균 이상은 해야 되겠죠. 평균치 이상만 된다면은 너무 잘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걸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. 너무 잘하는 것보다는. 자, 용기를 내서 사업 설명 해야 돼요? 안 해야 돼요? 사업 설명 해야 되겠죠? 내가 쉽게 말하면 사업 설명 한 번도 안 했다고 해서 이거를 사업 설명을 안 해버리면 성공으로 가는 데서 굉장한 결격 사유다. 하세요. 무조건 도전하세요. 노트북도 하나 준비하고, 아니면 우리 사업설명 책자 있죠? 그거 넘기면서 연습하세요. 앵무새처럼 똑같이 하기 때문에 금방 따라할 수 있어요. 멋있게 하면 더 좋아요. 멋있게 하면. 그래서 이거를 사업설명을 꼭 정복하셔야 됩니다. 이거 되면은 10점입니다. 이거 안 되면 마이너스 10점이에요. 후원 능력을 무조건 갖추셔야 됩니다. 처음에는 스폰서가 와서 후원을 해줘요. 근데 내 파트너가 너무 많아져 버리면 그 스폰서 혼자서 커버가 안 돼요. 2명, 3명 붙어봤자 안 됩니다.
나도 사업 설명 처음 하지만 내가 하고, 내가 하니까 또 내 파트너도 하고, 전부 다 사업 설명을 해야 돼. 전부 다 다. 그리고 나서 초대하는 사람에 따라 연결을 잘해야 돼. 좀 지식적인 사람이 오면은 좀 약간 지식을 갖춘 분의 사업 설명을 듣게 하고, 그쵸? 약간 감성이 강하면 감성이 강하시고, 또 전업주부가 오면 전업주부 출신, 이렇게 사는 게 눈높이 맞추는 게 오히려 훨씬 더 나아요. 그러려면 다양한 강사가 있어야 되겠죠? 그렇잖아요. 다양한 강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후원 능력은 반드시 갖추셔야 된다.